우리 민주평통 유튜브에 초대되셨는데요. 그 이유 알고 오셨는가요?
글쎄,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런데 저하고 이제 처장님하고 공통점이 있다.
그게 뭘까 궁금한데. 안녕하세요. 태영호 사무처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말동무로 초대받은 탈북민 자문위원 이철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철호님은 북한식으로 표현하면 장마당 세대인데요. 탈북해서 평택시 협의회 자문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말동무로 이 탈북민으로서는 처음 우리 민주평통 유튜브에 초대되셨는데요. 혹시 그 이유 알고 오셨는가요?
글쎄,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런데 저하고 이제 처장님하고 공통점이 있다라는 것만은 알고 있습니다.
공통점?
네.
그게 뭘까 궁금한데.
처장님께서 오신 연도가 2016년이죠.
2016년.
네, 저는 바다로 왔고, 네, 처장님은 이제 비행기 타고 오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바다로 왔다면 뭘 배 타고 왔었어요?
아닙니다. 저는 그냥 헤엄쳐서 왔습니다. <laughs> 네.
헤엄쳐서 2016년도 같은 해에 왔는데 그간 어떤 생활을 하셨어요?
네. 처음에는 조금 정착 기간에 좀 어려움도 있었지만 지금 현재는 대학원을 다닐 준비를 하고 있고요. 결혼도 했고 아기도 낳고 뭐 만족스럽게 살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아빠가 되신 걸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나이 때 한국 청년들은 이른바 세 가지를 포기한다. 그래서 3포 세대라고 했는데 이철훈님의 그 지금 나이를 보면 한국에서 3포 세대군요.
아, 3포 세대를 겪었죠, 저도. 예, 뭐 어쨌든 연애, 결혼, 출산 다 했으니까요.
예. 이야, 대단하네.
예.
3포 세대를 극복하고 아빠가 됐으니 정말 많은 걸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토크가 정말 기대가 돼요. 함께하는 통일준비,
방방곡곡 통일활동
통일ON,
평통NOW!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차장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그래요?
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북한이 남북관계를 적대적 두 국가 관계로 규정하면서 통일 지우기를 하고 있는데요. 북한 주민들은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아마 지금 북한 내부에서도 큰 혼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철훈 님도 아시겠지만 북한에 있을 때 어릴 때 우리 이런 노래 계속 불렀잖아요. 통일열차 달린다, 부산행 열차 달린다.
아,
그러면서 어디로 갔느냐라고 물어보면 우리 학교 때 헐벗고 굶주리는 남조선 형제들한테 간다, 이런 말을 우리가 많이 했거든요.
그렇죠.
뭐 그런 노래도 있었지만 또 동요, 동시도 있었잖아요.
예.
예. 띠띠빵빵 자동차 뭐 짐, 뭘 싣고 뭐 한국 간다. 그러니까 남조선 간다.
예.
이런 동시도 있었단 말이죠.
<laughs> 맞아요.
근데 그거는 지금 없습니다.
지금 없어졌지.
지금 그 노래도 없습니다.
노래도 우리 때는 그 정말 부산행 열차 달린다는 노래 엄청 했거든요.
예. 왜냐면 아니,
학교에서 매일 그같이 선생님들이 통일, 통일 이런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김정은 정권이 통일은 안 돼, 두 개 국가를 가야 돼 라고 하니 대단히 이제 혼란 상태가 올 것 같아요.
장마당 세대들은 당에 대한 혜택이 없었기 때문에 기성세대와 달리 당에 대한 충성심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내가 자체로 장마당 세대에 태어나가지고 어렵게 생활해서 내 혼자서 살아나간 사람들이 뭐 전쟁하자고 그래가지고 내가 뭐 전쟁해야 되나? 이런 세계관이 조금 예전 기성세대하고 현저하게 다르다는 거죠.
그렇죠. 지금 아마 북한으로서는 내부의 변화를 체제의 가장 큰 위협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탈냉전 시기에 이제 외부의 압력과 힘이 체제의 위협 요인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은 외부의 위협은 이제는 핵무기를 가지고 있으니 북한이 너끈히 대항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내부에서 지금 젊은이들 속에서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북한 체제가 무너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것 때문에 아마 최근에는 한류에 대한 그런 접근 대단히 통제하는 이런 여러 가지 조치들이 있는데 그에 대한 대표적인 조치들 중에 아마 반동사상문화 배격법이라든가 평양문화보호법, 청년교양보장법 등 여러 가지 법을 만들어서 청년 세대들을 집중적으로 지금 통제하고 처벌하고 있는 정권과 청년 세대와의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어쨌든 미래지향적으로 종국적으로 통일을 바라는 사람으로서 특히나 저는 황해도 지역에 살고 있어서 가지고 북한 고향에 연락을 못합니다.
아,
그리고 많은 실향민 분들이 거의나 이제 황해도 쪽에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황해도가 제일 많죠.
예, 그런 분들도 역시 이제 통일이 돼야지만이 그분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통일에 대한 북한 당국의 견해는 정말 이건 오판이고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마 지금 쉽지 않을 거예요. 갑자기 통일이란 말을 못 쓰게 하고 애국가에서 삼천리란 표현을 지우고 지도도 이제는 북한만 나오는 그런 반쪽짜리 지도를 보여주고.
네. 차장님, 저도 북한에 있을 때 우리 대한민국 TV를 많이 봤거든요.
어, 고향에서 한국 TV가 나오는가요?
네. 정말 잘 나옵니다. 네. 이 황해 남북도 지역, 강원도 지역에는 우리 대한민국 TV가 다이렉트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때 당시 2016년 8월 15일 전전 박근혜 대통령님의 광복절 축사를 들으면서 쇼킹이 왔댔습니다.
와, 음, 아,
근데 요번에도 역시 우리 대통령님께서 북한에 보내는 메시지와 같은 이런 축사를 했단 말이죠.
통일 독트린, 네, 통일 독트린을 발표했는데요. 이에 대한 북한이 반응이 전혀 없어요. 그 이유가 되게 궁금하거든요.
아마 반응을 하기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북한에서는 체제 유지의 당위성, 또 세습 독재의 필요성에 대해서 항상 통일을 전면에 내들었는데 통일을 안 하겠다고 하니 그러면 왜 세습체제가 필요할까? 이런 데 대해서 많은 의문이 생길 것 같고 이걸 이론적으로 잘 정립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아마 지금 당 내부에서도 전문가들을 동원해서 어떻게 이제 이걸 정리할 거냐라고 고민이 대단히 깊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다른 하나는 실질적으로 한반도의 두 개 국가로 만들겠다. 이거는 대국들이 강요한 것이거든요.
네.
2차 대전 때 91년도에 남북한이 동시에 유엔에 들어가라 라고 이전 소련과 또 중국이 북한에 요구하고, 셰바르드나제라는 사람이 평양에 와서 자 이제는 남과 북이 두 개 국가로 유엔에 가야 되겠습니다 라고 김일성한테 이야기했을 때 김일성이 완전히 화가 나가지고 절대 우리는 두 개 국가로 갈 수 없다 라고 그때 화가 나서 이제 격노했던 그런 일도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김정은이가 할아버지와 자기 아버지의 그 모든 유훈을 박차고 두 개 국가로 가겠다고 하는 거는 대국이 강요한 이 두 개 국가론을 북한이 받아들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걸 주민들에게 납득시키기는 정말 힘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 때문에 앞으로 북한이 저는 무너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도 생각해요.
통일을 위해서 또 물리적 힘만 필요한 것도 아니지만 대화, 노력도 필요하단 말이죠.
네.
그런데 최근 우리 정부는 힘에 의한 평화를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힘에 의한 평화, 과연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셨는데요. 일부 분들은 힘에 의한 평화라고 하니 힘이라는 데만 생각하고, 아 이거 그러면 뭐 힘으로 밀어붙여 가지고 뭐 북한을 어떻게 해보겠다는 거냐 이렇게 걱정하는 분들이 많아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죠.
예. 그런데 이게 왜 그러는가 하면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힘이라는 표현을 대단히 싫어해요.
네.
그런데 대통령이 이야기하고 있는 또 우리 정부의 힘에 의한 평화의 정책 기조는 북한이 이제는 핵무기를 쓰는 경우에는 정말 남과 북이 공멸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아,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김정은이 핵을 쓰지 못하게 해야 돼. 결국은 한미동맹과 한미일 협력체계를 강화해서 북한이 핵을 함부로 쓰지 못하도록 억제해야 된다.
네.
힘으로 우리가 북한을 치겠다는 게 아니라 힘으로 억제한다. 요 의미를 바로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해외 25개 국가의 자문위원들이 서울에 모였다고 하는데 무슨 일이 있는 거죠?
지금 우리 민주평통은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자문위원들이 있거든요. 9월 9일부터 12일까지 다 서울에 와서 해외 자문 지역회의를 이번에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다 한자리에 모여서 통일정책에 대한 이해도 높이고 해외에서 통일을 위해서 어떤 활동을 하겠느냐란 이런 결의도 다지고,
아, 엄청 큰 행사네요.
그래서 대통령께서 이번 행사에 이제 참가해서 자문위원들과 통일 대화를 진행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현장에서 리포트를 했는데 함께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지금 이곳은 제21기 해외지역회의가 열리고 있는 서울 워커힐 호텔인데요. 방금 민주평통의장이신 윤석열 대통령을 모시고 통일대화를 진행했습니다. 현장은 아직도 그 열기가 뜨겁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전 세계에서 활동하는 민주평통 자문위원들이 고국과 세계를 잇는 가교로 역할하면서 자유통일 비전을 국제사회에 널리 알려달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앞으로도 고국과 세계를 잇는 가교로서 우리의 자유통일 비전을 국제사회에 널리 알리는 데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제21기 해외 지역회의가 진정한 자유를 향한 우리의 의지를 새롭게 다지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대통령님의 말씀처럼 민주평통 자문위원들은 자유, 평화, 번영의 통일 대한민국이 실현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을 결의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자유의 가치관과 역량을 배양하고 북한 주민의 자유통일 열망을 촉진하고 자유통일 대한민국에 대한 국제적 지지를 확보하는 데 앞장서 나가기로 했습니다. 또한 북한 비핵화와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한 활동을 비롯하여 미주 지역의 탈북민을 발굴 지원하면서 지역사회에 잘 정착하도록 돕는 일도 최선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국민과 함께 세계와 함께하는 자유, 평화, 번영의 통일 대한민국 민주평통이 앞장서 열어가겠습니다. 이상 해외지역회의 현장에서 태영호 사무처장이 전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직접 뭐 생생한 현장을 전달해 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해외 지역 자문위원들이 비행기를 타고 먼 길에서 이렇게 와줘서 저로서는 대단히 감사하고, 특히 이번 행사는 미주 지역을 대상으로 한 행사였어요. 앞으로는 유라시아 지역 자문위원들 꼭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차장님, 이제 곧 추석입니다.
네.
예, 추석이 오면은 저뿐만이 아니고 많은 탈북민들이 조금 쓸쓸한 마음을 가지고 있거든요. 어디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게 어디 갈 데가 없죠.
예, 근데 저는 또 황해도 지역이니까 강화도에 가면 망향대라고 있거든요.
망향대.
예, 망향대에 가면 저희 고향이 다 보입니다.
예. 아,
거기 가서 이제 쓸쓸한 마음을 달래면서, 그리고 뭐 우리나라하고 추석 문화가 너무 달라가지고 우리나라는 뭐 추석 때 용돈도 막 타고 하잖아요.
예.
뭐 그 명절 분위기잖아요. 한마디로 말하면 북한에는 어디 뭐 가볼 수가 없죠. 그냥 갔다가 재 지내고 돌아와서 또 자기 일에 충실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해외여행도 다니는 거 보면서 야, 추석이 이렇게까지 차이 나나?
저는 한국에 와서 추석을 셀 때 제일 깜짝 놀란 게 여기서는 차례를 지낸다고 하더라고요.
차례?
북한식으로 표현하면 제를 지낸다. 차례 문화도 이제 북한하고 한국이 좀 달라요. 평양에서 제사를 지낼 때는 잔을 하나로 쓰잖아요.
네네.
근데 한국에서 보니까 조상님의 수대로 이제 술잔을 놓더라고요.
예?
그래요. <laughs>
저도 그건 처음.
아, 그 꽃제비들이 이제 제 지낸 옆에 와서 다 이렇게 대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꽃제비들이 와서 뭘 좀 주세요라고 하면 잘 안 주는데 제 지내는 날에만은 결국은 잘 주어야 그 집에 복이 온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꽃제비들한테 다 이제 음식을 주고 그리고 산을 내려가던 이런 생각도 나는데 아마 추석이 다가오니까 고향 생각 많이 날 것 같아요.
고향 생각이 뭐 많이 나는 건 지금 8년밖에 안 됐잖아요, 저도.
네.
그러니까 고향이 그립다는 것보다도 솔직히 저희 어머님이 그립죠.
아, 그러면 오늘 이 기회에 혹시 어머님에게 영상으로라도 인사 한번 드리시죠.
예. 아, 그럴까요? 아, 어머님 잘 지내시죠? 아, 제가 효도를 못하고 이제 한국에 왔는데요. 아버지한테 제가 못 찾아가서 미안하고요. 죄송합니다. 사랑해요.
꼭 빨리 통일시켜서 벌초할 그날 우리 한번 힘있게 달려봅시다.
네. 오늘 어떠셨습니까?
아, 그동안 이 민주평통 유튜브를 우리 사무처 직원들과 말동무로 이렇게만 했는데 오늘 철우님하고 같이 그것도 저하고 2016년 탈북 동기와 함께 하니까 아주 특별하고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laughs> 열심히 살기 위해서 노력하면은 언젠가는 이제 희망이 보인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며칠 있으면 추석인데요. 여러분 모두 즐겁고 넉넉한 추석 보내세요. 민주평통 유튜브 채널 구독, 댓글 함께 해주세요.
좋아요.